안녕하십니까. 인성교육 만세 저자 윤문원입니다. 오늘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실행력과 끈기와 근면과 성실과 그리고 섬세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실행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리고 일을 미루지 않는 그러한 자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끈기가 필요합니다. 어떠한 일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참고 기다리고 때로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인내하면서 끈기로운 자세를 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근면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하는 일에 대해서 일을 사랑하고 일을 즐기면서 근면한 자세를 취해야만 합니다. 어떠한 일에 대해서 즐겁게 일하는 자세, 그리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해서 그러한 일에 대해서 근면한 자세를 취하는 것은 바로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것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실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떠한 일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참고 기다리면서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 어떠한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을 소중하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바로 세월호 사건에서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대형 사고는 큰 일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조그마한 실수, 조그마한 섬세함을 챙기지 못하는 것에 비롯되기 때문에 우러한 조그마한 것을 소중하게 하는 디테일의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현대사회가 복잡다단하고 전문적인 사회 속에서 본인만의 개인의 힘으로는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동하는 자세, 자신이 하는 일, 그리고 동료이 하는 일을 서로 존중하면서 협동하는 자세를 통해서 꿈을 이루어야만 나가야만 하겠습니다. 그러한 면에서 우리는 실행력과 끈기와 근면과 성실, 그리고 섬세함과 협동하는 자세를 가져야만 합니다. 나는 바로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꿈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지 곰곰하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